오늘은 공복 유산소를 못할 것 같습니다. 아침 오전에 촬영이 있었고 지금 열두 시 반까지 비자 연장하는 사무소에 가서 서류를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어, 유산소 운동은 못할 것 같고, 좀 이따 너무 배가 안 고프면 그냥 집까지 걸어오는 정도로.
지금 한 시간 삼십 분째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진짜 믿을 수 없는 프랑스 행정 시스템. 두 시간째. 지금 두 시간 삼십 분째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세 시간째 기다렸고 드디어 헤세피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Je vous laisse vérifier.
Oui.
Ça fait combien de temps que vous êtes en C D I avec B N P?
Avec B N P, ça fait depuis novembre.
Novembre deux mille vingt-trois? Ah, là, ça va être compliqué, hein.
Mais avant, j'étais en C D I.
Oui, mais en fait, on C D I.
Merci.
Est-ce que vous demandez quatre ans?
Euh, pour... Oui, oui, oui. Pour quatre ans, oui, c'est bien.
D'accord. Bon, écoutez, euh, on va attendre pour les empreintes parce que le, mon bureau ne fonctionne pas. Donc, vous attendez un petit peu, on va vous appeler pour les empreintes et après, ça sera terminé. D'accord, madame?
Oui.
Je vais voir avec mes collègues si c'est bon.
Oui.
Alors voilà, ça, j'en ai plus besoin. Ici, vous avez une, une copie de la confirmation, de la confirmation du timbre fiscal qu'il faut, qu'il faut garder avec vous.
사 년짜리 비자. J'arrive.
이렇게 비자 받기가 힘들어서야 진짜 이렇게 비자를 연장할 때마다 한국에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멈추질 않습니다. 내가 뭘 위해서 여기 있는지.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 행정 처리를 이런 식으로 하는 건지.
학생 비자일 때는 코로나 때 좀 편해졌거든요. 코로나 때 면대면으로 하기가 위험하니까 시스템을 인터넷으로 이제 서류를 제출하는 걸로 바꿨어요. 근데 아직 노동 비자는 면대면으로 서류를 제출을 해야 됩니다. 이 서류를 제출하는 게 지금 세 시간 반이 걸린 거고, 이제 임시 체류증이 나왔고, 진짜 체류증이, 어, 나오는 거는 세 개, 삼 개월 뒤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더 지치는 이유는 밥을 못 먹었어요. 지금 한 끼도 못 먹, 못 먹은 상태입니다. 이제 네 시가 다 돼가는데 밥을 한 끼도 못 먹어서 집에 가자마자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의도치 않게 일일 일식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체류증을 연장하겠다고 해가지고 아무 때나 가가지고 서류를 제출을 하고 받는 시스템이 아니에요. 음, 체류증이 연장되기 삼 개월 전에 날짜, 시간을 잡고 그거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을 세 시간 반을 기다리게 해요. 우리나라도 외국인한테 이렇게 야박한가요?
드디어 저녁.
진짜. 와. 아유, 이 시골집에. 실제 이제 마을 주민분들이 사는 그 집으로 찾아가면 거기에서 이제 만난 분하고 이제 데이트를 나가게 되는.
네.
한 판 더.
어떤 이게 영수님 포함해서 다 I셨잖아요. 나만 E고.
그럼 무조건 물복파거든요. 응. 근데 물복보다 맛있어요. 응. 이거 진짜 맨날 사 먹을 것 같아요. 아, 이건 진짜 맨날 먹어도 맨날 안 먹으면 한국어 생각나니까 진짜 많이 먹어요.
So nice. Do you have Instagram?
Yeah.
Can I? Yeah.
인스타, 인스타.
Yeah.
우리도 아직 맞팔 안 했는데. <laughs> 아, 잠깐만. 빨리 눌러. 아, 빨리 눌러. 나 곧 내린단 말이야.
Sorry, the word. Oh.
인스타에 돌아, 인스타에 돌아다니는 파스타 과자 레시피로 만들어봤습니다. 맛있어요.
쪘어요. <laughs> 어제 폭주를 했어요. 폭주를. 돼지고기 제육을 그 프라이팬으로 두 판을 먹고 그 파스타 에어프라이에 돌려서 파스타 면을 삶아요. 그리고 나서 기름을 칠을 하고 오일을 칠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소금을 좀 뿌리고 후추 뿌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에어프라이에 구운 파스타 면을 맛있거든요. 그렇게 먹으면은 그 인스타그램이랑 이런데 릴스에 다이어트 과자라고 만들어서 먹으면 된다고 해서 어쨌든 그거를 또 이제 한 바가지 <laughs> 먹고 일 일 일식이었는데 일 일, 어, 폭주? 일 폭주를 해버려가지고 살이 지금, 음, 오히려, 어, 어제보다 찐 상태입니다. 근데 좌절하지 않아요. 어, 이 정도의 후퇴는 절대 실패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휴지 사러 왔는데 제 최애 휴지는 바로 저스트 원입니다. 이게 한 장만 써도 완전 충분해요. 두툼해서. 어제 다이어트는 실패했지만 오늘 점심 샐러드 수란과 바게트빵 그리고 페스토 그리고 샐러드입니다. 수란 두 개예요. 간식!
이거 유니크인데?
오늘의 저녁입니다. 다이어트 포기, <laughs> 다이어트 포기 안 한 거 맞아요. 오늘 좀, 어, 치킨을 먹겠다고 하는 게 좀 양심 없긴 하지만 이거 맛있어요. 마트에서 산 호띠를 에어프라이에 구우면은 이렇게 맛있는 통닭이 됩니다. 이 통닭에 통닭, 통닭 다 한 건 아니고 반마리만 했어요. 통닭 반마리 그리고, 어, 샐러드. 그리고 이 메뉴의 킥은 바로 양념치킨 소스입니다. 간식으로 아몬드.
오늘 사람들이 많네. 뭐지?
진정한 파리바게뜨.
오늘도 어제와 똑같은 점심 메뉴입니다. 수란에 수란 두 개, 페스토, 샐러드, 그리고 바게트입니다. 마지막 저녁 식사입니다. 샐러드에 계란 두 개, 바게트빵, 그리고 남은 토마토 소스로 만든 그냥 토마토 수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산책을 좀 하려고 나왔습니다. 어, 네. <laughs> 살이 빠질지 잘 모르겠지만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한 이십 분 정도 동네 산책을 좀 하려고요.
지금 시간이 일곱 시가 넘었는데 아직 낮 같습니다. 헐. 맙소사.
오늘 점심은 요거트. 이 요거트가 에스케이와이알 이렇게 써있는 이 요거트가, 어, 엄청 단백질이 많아요. 표를 보면은 단백질 함량이, 어, 구 점 오 그램이나 됩니다. 백 그램당 구 점 오 그램이나 됩니다. 탄수화물은 적고, 어, 지방도 굉장히 적습니다. 이렇게 마트에서도 두부 팝니다. 신발에 빵꾸가 났어요. 제가 별명이 스머프거든요. 발가락이 엄청 커가지고 그래서 가끔 신발을 오래 이렇게 신으면은 이렇게 빵꾸가 납니다. 점심은 요거트입니다. 아까 산 바나나 요거트에 아몬드 그리고 흑임자가루 뿌리고 꿀 뿌렸습니다. 이거 맛있어요. 아까 샀던 두부입니다. 이렇게 프랑스 마트에서도 두부를 판매를 하고 있어요. 손바닥만한 크기의 두부가 두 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평소에 먹는 두부에 비해서 엄청 단단해요. 엄청 단단합니다. 오늘 이 두부로 간장 계란밥을 먹을 텐데 밥 대신 이 두부를 사용하겠습니다. 우선 이 두부를, 어, 으깨줄 거예요. 주걱으로 으깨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단단해서 주걱으로는 으깨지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꽤 양이 많죠. 어, 그냥 이렇게 벌써 후라이팬 한가득이 됐습니다. 두부만 해도. 우선 두부를 볶아주겠습니다. 올리브오일을 한 바퀴 어느 정도 조금 볶아졌다 싶으면은 계란을 이제 넣을 거예요. 지금 계란을 하나를 넣을까 두 개를 넣을까 지금 고민이 좀 많은데, 아까 전에 요거트밖에 안 먹었으니까, 아, 왜 이래 이거. 요거트밖에 안 먹었으니까 두 개 정도는 먹어줘야 되지 않을까 해서 두 개 먹습니다. 그냥. 튀면 안 돼. 스크럼블처럼 할게요. 스크럼블처럼. 음, 조금 익었다 싶으면은 간장을 넣을 거예요.
참기름 한 스푼. 와, 냄새. 오늘의 저녁.
제가 오 일 동안 진행했던 다이어트를 브리핑해보자면 다이어트를 시작하기 전 제 몸무게는 오십일 점 이오 킬로그램이었습니다. 그리고 오 일간의 다이어트를 했고 오늘 아침 공복으로 잰 저의 몸무게는 오십 킬로그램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제가 원했던 목표를 달성하지는 못했어요. 어, 제가 원했던 건 사십구 킬로그램대 진입이었는데 우선 딱 오십 킬로그램으로 멈췄기 때문에 목표는 실패를 했다. 하지만 다이어트는 끝나지 않았다. 오늘도 다이어트 저는 진행을 했고, 어, 내일 아침에는 사십구 킬로그램대로 몸무게가 좀 줄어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어, 많은 분들이 몸무게 수치에 연연해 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많이들 하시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굳이 몸무게 수치에 그렇게 연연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몸무게에 연연해야 할 필요는 없지만, 어, 내가 느꼈을 때 내 몸무게가 이 정도였을 때, 어, 나는 컨디션이 좋더라, 가뿐하더라 이런 느낌이 들었을 때 그 기준점을 세워두고 그 기준점을 중심으로 관리를 하는 거는 저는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 기준점을 세워두고 저는 관리를 하려고 하는 편인 거고요. 뭐 사람마다 다르겠죠. 살아오면서 내가 느꼈을 때 외적으로든 내적으로든 가장 건강하다라는 어떤 기준점이 있으면은 그 기준점을 두고 항상 그 기준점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노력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